안녕하세요. 에베네셀바스입니다. 팔월 육일 토요일이고요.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중로 오백이십삼 에이스 십일 차 아파트 이백이 동에 왔습니다. 어, 욕조 교체하러 왔고요. 아까 오닉스 욕조 철거했고 저희 거 에스엠씨 욕조 시공도 하고요. 또 이제 이렇게 콘센, 어, 환풍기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제 욕조 수평 잘 맞췄고요. 이제 배수 확인하겠습니다. 물 잘 내려가고 있고요. 호수에서도 이제 꽉 첼라로 잠가서, 어, 새지 않고 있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물을 조금 많이 받아놨어요. 그래서 물 내려가는 게 약간 더뎌 보이는데, 예, 소리도 잘 들립니다. 회오리 치고, 어, 소리가 잘 들리고 잘 내려갑니다. 예, 다 내려갔습니다. 감사합니다.